여기는 이제 작년에 이제 태풍으로 인해서 이제 사태가 나가지고 이제 재공사를 한 건데, 보통 이제 음지 쪽에는 이제 그 단지들이 똑같은 단지일지라도 이제 키가 생각보다 이제 한 2년 정도는 많이 큽니다. 한 3, 4년 정도 되면 이제 자리가 이제 슬슬 잡히고 이제 다 번지고 자리가 잡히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주변에 이제 나무를 다 제거를 해야 되는데, 아쉽게도 이제 이게 대통 소나무다 보니까 최대한 뭐 이제 편하게 다 이제 도려냈는데, 백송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안 들키면 괜찮지만 들키면은 큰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원체 이제 오래된 백송들이기 때문에 베어낼 수가 없어서 사이사이 이제 그 삼나무나 아카시아 이런 거 베어내고 다시 이제 작업을 작년도에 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런 데는 이제 예초 작업을 할 때, 그 줄을 좀 길게 이제 빼가지고 슬로우로다가 해도 이런 거는 잘 깎입니다. 그러니까 천천히, 천천히 해보다 보면은, 좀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보다시피 단지가 빗마냥 이렇게 기는데, 이거는 이제 한 1년에서 2년, 3년째는 이제 이런 현상이 없습니다. 이제 이 봉분을 깎는 모습인데, 봉분을 깎는 거를 이제 잘 눈여겨보시고, 위에서 아래로 깎을 수도 있지만, 봉분의 생김새에 따라서 깎는 게 이제 틀립니다. 이렇게 이제 컨펌한 거는 아래에서 위로 칠 거고, 가급적이면 위에서 아래로 치는 게 깨끗하지만, 이런 부분은 이제 위에서 아래로 치는 게 아무래도 깨끗합니다. 이제.
뭐 이런 거는 이제 동시에 이제 도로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다 풀어졌으면, 보다시피 이제 잔디 날아가는 게 시원시원하게 날아가죠. 이제 옆에 사람이 있어도 예초기 하시는 분들은 다 감으로 다 압니다. 이게 이제 베테랑이고, 그래도 특별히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벌초기고, 손일지라도 이제 몸 같은 데 가면 다 나갑니다. 칼보다 더 날카롭게 나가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깎다가 청소하고 나면 아주 엄청나게 깨끗하게 닦입니다. 실제적으로는 뭐 이런 거 하나 깎으면 이제 세시로 하면 평균 한 5분. 우리가 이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순서대로 이쁘게 깎으라고 좀 천천히 하라고 그랬습니다.